안동시는 한국남부발전과 발전소 주변 지역 중소기업 안전 역량 강화를 위해 상호 협력에 나섰습니다. 안동시는 십칠 일 남부발전 경북바이오 일반산업단지협의회, 풍산농공단지 협의회와 함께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에 발맞춰 입주기업의 안전문화 정착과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안동시와 남부발전은 각 협의회를 통해 안전역량 강화가 필요한 희망기업 열여섯 개사를 지난 칠월까지 신청받았습니다. 선정기업을 대상으로 위험성 평가 등 맞춤형 안전진단 컨설팅과 함께 업종별 특성을 고려한 안전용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또한 각종 재난 상황의 방제 자원을 공유하는 등 신속히 공동 대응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 이승우 사장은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확대로 기업의 안전관리 의무 강화는 필연적인 상황이라며 고물가 고금리 등 어려운 경영환경에 처한 안동지역 중소기업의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도록 지속적인 상생협력에 적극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. 권기창 안동시장은 관내 기업 대다수가 오십 인 미만 소규모 사업체로 안전진단의 필요성에 대한 인식과 안전 전문 인력이나 예산을 마련할 여건이 부족하다며 이번 남부발전과 협업이 기업 안전 문화를 확산하고 사고 사망 등 각종 산업재해를 예방하는 발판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